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마르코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12 제자를 부르시어 더러운 영들에 대한 권한을 주시고 둘씩 짝지어 파견하기 시작하셨다. 그러면서 길을 떠날 때 지팡이 외에는 아무것도, 빵도 여행 보따리도 전대의 돈도 가져가지 말라고 명령하시고 신발은 신되 옷도 두 벌은 껴입지 말라고 이르셨다. 그리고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어디에서나 어떤 집에 들어가거든 그 고장을 떠날 때까지 그 집에 머물러라. 또한 어느 곳이든 너희를 받아들이지 않고 너희 말도 듣지 않으면 그곳을 떠날 때에 그들에게 보이는 증거로 너희 발밑에 먼지를 털어버려라. 그리하여 제자들은 떠나가서 회개하라고 선포하였다. 그리고 많은 마귀를 쫓아내고 많은 병자에게 기름을 부어 병을 고쳐주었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참 예수님, 설명절 잘 보내셨습니까? 예. 오늘 제1독서에 다윗이 이제 죽을 때가 돼서 아들 솔로몬에게 유언 같은 이야기를 남깁니다. 그 유언의 이야기를 요약하자면, 하느님의 길을 따라 살면 하느님께서 반드시 네가 뜻하는 바를 이렇게 이루어 주시고 지켜주실 것이라는 어떤 약속. 물론 다윗에게도 그런 약속이 주어졌었습니다. 그리고 그런 주님의 길을 따라가는 다윗이었고 이스라엘 역사에서 가장 강대하고 위대한 임금으로 그는 기록되었습니다. 그러나 그런 그에게도 자신의 부하 장수의 아내를 탐하게 되면서 큰 죄를 짓게 되는 우를 범하게 됩니다. 그러나 그는 이제 그 죄를 범한 이후에 끝까지 다시금 하느님께 다시금 용서를 청하면서 새로운 마음으로 그 마지막 여생을 이렇게 살았습니다. 우리도 우리의 삶에서 이렇게 살다 보면 이런 때가 있습니다. 도저히 뭔가 이거는 가능성이 없겠다.
도저히 이거는 불가능하겠다, 어떻게 해볼 도리가 없겠다 하는 순간들이 간혹 찾아오곤 합니다. 그럴 때 되면은 뭔가 내가 하는 어떤 모든 것들이 부질없고 아무것도 할 수 없다는 그 무력감에 그냥 모든 것을 손 놓아 버리게 되는 그런 순간을 이렇게 맞이하게 되고, 또 뭐 극단으로 치닫게 되면은 자신의 삶의 많은 것들 아니면 자신의 생명까지도 이렇게 포기해 버리려고 하는 그런 큰 유혹에 휩싸이게 되기도 합니다. 근데 우리는 그런 삶의 어떤 순간들에서 마치 내가 생각하고 준비하고 계획만 한다면 모든 것들을 해결하고 이뤄낼 수 있을 것이라는 어떤 우리의 착각 속에 살 때가 훨씬 더 많습니다. 뭔가 어떤 위기가 생길 수 있으니 이런 걸 준비하고, 무엇이 필요하니 무엇을 마련하고, 그래서 언젠가 모르게 우리의 곁에는 필요 이상의 수많은 것들이 필요할 것 같은 이름으로 많이 있는 게 있습니다. 그러다 보면 뭔가 그 어떤 과함과 어떤 넘쳐남에서 오히려 어떤 그 부족함이 주는, 아니면 뭔가 간절함이 주는 어떤 그런 마음들을 점점 더 잃어버리게 만들어버리는 것이죠. 어쩌면 우리가 오늘의 삶을 살면서 신앙의 어떤 영적인 삶을 더 이렇게 깊이 살아내지 못하는 것은 우리의 세상살이 안에서 어떤 물질적인 것들, 어떤 재물적인 것들이 마치 세상의 모든 것을 좌지우지하고 내 삶의 모든 것을 이렇게 이뤄내는 어떤 황금 열쇠로 착각해 버리기 때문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오늘 예수님은 제자들을 파견하시면서 그들에게 많은 것들을 지고 가는 것이 아니라 준비되지 못한 우리의 시선에서 뭔가 부족하기 그지없는 그런 모습으로 파견하십니다. 그러나 그 부족함 안에도 하느님께서 성령으로 늘 함께 하시고 늘 그들 안에 계심으로써 그들이 이뤄낼 수 없는 불가능의 모든 것들을 이뤄내는 은총을 또 내려주십니다. 우리도 우리의 삶에서 이 신앙의 삶을 살면서 끊임없는 어떤 절벽, 그 불가능에 부딪히게 될 테지만 그러한 삶 가운데 그냥 내 생각, 내 어떤 생각의 범주 안에 갇혀지는 삶이 아니라 늘 다시금 하느님께 돌아와서 그분과 다시 하나 되어 살아가는, 그분 안에 살아가는 삶을 다시금 돌아보고 그분 안에 믿음으로 우리의 삶에 우리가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하면서 걸어 나갔으면 좋겠습니다. 어쩌면 부족해 보이고 더 불가능해 보이는 우리의 삶 속에 오히려 그분께서 더욱 우리와 함께 계심을 우리는 깨닫고 만나게 될 것입니다. 오늘도 그러한 삶을 여러분의 삶의 자리 안에서 체험하고 살아가는 기쁜 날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잠시 묵상하시겠습니다.